솔직히 미쉐린이라는 문구가 가게 앞에 떡하니 붙어져 있으면 괜히 궁금하고 품격 높아 보이지 않나요? 제가 또 이것도 가봤죠. 수없이 많은 맛집들을 돌아다닐 때 가끔 보이는 문구 미쉐린! 이는 대체 누가 뽑는 거지? 오늘의 궁금증! 미쉐린 맛집은 대체 어떻게 선정하는 것인가? 평가원들은 어디를 가든 동일한 기준을 적용해 점수를 매깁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숨기고 정기적인 방문을 통해 일반 고객과 동일한 서비스를 받습니다. 금기시되는 말! 저 미쉐린 평가원인데 이 말을 꺼내는 순간 극진한 대우를 받을 수 있기에 절대 이야기하지 않는데 필요한 경우 평가를 모두 마친 후에야 본인을 소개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가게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특별하게 물어볼 게 있을 경우에만 본인의 신원을 알려준다고 해요. 솔직히 미쉐린이라는 문구가 가게 앞에 떡하니 붙어져 있으면 괜히 궁금하고 품격 높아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이미지가 중요한 만큼 신뢰를 얻기 위해서 최신 정보와 등급 부여는 매년 재평가한다고 해요. 미쉐린의 등급은 1스타, 2스타, 3스타가 있는데요. 이는 재료의 수준, 맛의 조화, 기술의 창의성, 언제나 변함없는 맛을 갖춘 레스토랑에게 주어집니다. 이래서 재방문하여 평가하나봐요. 미쉐린은 레스토랑의 요리뿐만 아니라 데코레이션, 분위기, 서비스 등 다방면으로 평가합니다. 여기서 3스타는 요리가 매우 훌륭하여 특별한 여행을 떠날 가치가 있는 레스토랑, 2스타는 요리가 훌륭하여 찾아갈 만한 가치가 있는 레스토랑, 1스타는 요리가 훌륭한 레스토랑. 빕 구르망 상징은 1인당 45,000원 이하의 합리적인 가격이면 부여됩니다. 물론 맛은 기본이죠. 으그! 혓바닥 낼름 하는 모양을 볼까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홍대에 위치한 정육면체! 사골과 소고기를 장시간 구워 만든 육수가 베이스인 우육면, 땅콩과 깨를 갈아 넣은 고소한 지마장을 곁들인 깨무스면. 이게 정육면체의 메인 메뉴예요. 저는 이곳에서 식사한 적이 있었는데요. 평소 접하지 않는 맛이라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미쉐린에 선정됐다는 표지판을 보고 바로 달려들어갔죠.
오픈형 주방인 만큼 보는 재미가 있고 신뢰할 수 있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음식은 깔끔하게 나오고 개인적으로 고소한 땅콩 맛이 나는 깨부수면이 맛있었어요. 세상엔 안 먹어본 맛이 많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답니다. 다음은 중구에 위치한 남포면옥. 이것도 낼름 표시가 있는 가성비 좋은 맛집인데요. 제가 또 이것도 가봤죠. 주말에 갔더니 문 닫힌 곳이 많아서 골목을 헤매던 중 미쉐린이라는 글자를 발견하고 홀린 듯 들어갔어요. 평양식 냉면, 어복쟁반, 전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남포면옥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오랜 세월 동안 사랑받는 곳이에요. 손님이 많으면 까칠해질 법도 한데 군더더기 없이 친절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맛은 평양냉면을 먹어본 사람은 알겠지만 특유의 밍밍한 맛이 있어요. 시원한 느낌은 가득하지만 아직은 왜 먹는지 모르겠달까? 그러고 보니 저는 저렴한 곳만 갔네요. 언젠가 3스타에 갈 수 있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이 책에는 미쉐린에 선정된 곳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 맛집 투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돈 많으면 3스타 꼭 한번 가보세요. 책에 나와 있는데 3스타는 두 곳밖에 없었어요. 저도 언젠간 갈 수 있겠죠?